1 7 u p 1 8 u p 1 9 u p 2 0 어. p 2 1 2 2 2 4 u p 2 4 u p 2 5 26 27 28 29 3이3칠32이 어? 2 다음, 이십4 어, 다음, 이십사, 어, 다음, 이십오, 어, 다음, 이십오, 어, 다음, 이십 어, 다음, 이 다음, 이 다음, 30. 3 0다음3 0 12업아12업아13업3 14업15업16업17 20일, 2 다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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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 0 32 어? 32 어? 3 4 1 32 33

20, 어, 이21 어, 22비 어, 이시 어, 이2 어, 이업비 어, 이시 어, 이 어, 이 어, 이 어, 이 어, 2 9어 30, 어 31, 어 32, 어 33.